안녕하세요. 더나은삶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100억 부자들의 라이프스타일과 부를 형성한 과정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이번 영상은 부자들이 원하는 자녀들의 직업과 자식들이 결혼할 때 어떤 며느리와 사위를 원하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부자의 기준은 하나금융경영연구소의 연구전제대로 금융자산 10억 원이 넘는 사람을 부자로 정의하였습니다. 이 정의에 충족하는 우리나라 부자는 2017년 말 기준 약 28만 명이고 이들은 우리나라 상위 0.5%에 해당하며 금융자산 외에도 부동산들을 포함하면 그들의 총자산은 평균 120억 정도 됩니다. 먼저 부자들이 원하는 자녀의 직업에 대해 알아봅시다. 부자들은 자녀들의 전공 선택 시 경영대, 의대, 공대, 법대, 디자인과 등을 선호했습니다. 문과의 경우 취업이 잘 되는 경영학을 선호했으며 이과의 경우 의학, 공학 등 미래 산업의 일꾼이 되길 선호했습니다. 과거에는 공대와 자연과학 계열은 인기가 없었지만 최근 취업난과 빠르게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하여 미래에 살아남을 수 있도록 과학기술을 배울 수 있는 학과가 선호되었습니다. 한편 부모가 자식에게 원하는 직업으로는 의사가 14%, 사업가가 13%, 회사원 11%, 선생님 11% 등으로 돈을 잘 벌거나 안정적인 직업이 대다수를 차지했습니다. 법조인은 그중 3%에 불과했는데 판검사나 변호사는 과거에 비해 그다지 선호하지 않는 직업군이 되었습니다. 이런 직업들에 대한 선호는 그저 부모들의 희망사항일 뿐 실제 자녀가 어떤 직업을 갖길 원하냐는 질문에는 흥미와 적성이 맞는 곳을 선택한 비중이 가장 높았고 정년이 보장되는 안정적인 곳, 스트레스가 적은 곳 순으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부자들은 자녀가 직업 선택 시 자산 증대를 위한 재무적 관점보다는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안전하게 고용이 유지되는 곳을 보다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어차피 돈은 많이 벌어놨으니 스트레스 받지 않으면서 그렇다고 어디 가서 무시는 당하지 않을 만한 직업을 가지는 것이 그들의 진짜 속내였습니다. 그렇다면 부자들은 자신이 결혼할 때 어떤 사위나 며느리를 원했을까요? 그 전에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를 살펴볼 텐데요. 과거나 지금이나 배우자의 직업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먼저 20년 전 IMF 위기가 엄습해오던 1997년의 설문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주부들이 원하는 사위의 직업은 응답자의 14.5%를 차지한 교사였으며 공무원, 전문직, 교수, 의사, 자영업, 법조인 등의 순으로 조사되었습니다. 한편 며느리 직업은 응답자의 28.3%가 사위와 마찬가지로 교사를 뽑았고 이어 전문직, 공무원, 전업주부, 교수, 디자이너 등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최근 2016년 조사에서는 남성이 원하는 예비신부로는 공무원, 공사, 교사, 사무직, 약사, 금융직 등을 선호했으며 여성이 원하는 예비신랑으로는 공무원, 공사, 사무직, 금융직, 교사, 연구원 등이 선호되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선호하는 직업군은 비슷비슷합니다. 한편 인터넷을 돌아다니다 보면 이런 형태의 결혼정보회사 등급표를 자주 보실 수 있는데요. 그닥 공감되지 않는 이런 표를 결혼정보회사가 왜 만들었을까를 생각해 볼까요? 결혼정보회사에서 남녀를 서로 소개시켜줄 때 대다수의 사람들이 자기가 아주 잘난 줄 알면서 자신보다 못한 사람들만 소개해준다며 불만이 많았을 것입니다. 결혼정보회사는 이런 컴플레인에 대처하기 위해 저런 방식의 등급표를 작성해서 너 자신의 등급을 보라 라고 객관적인 데이터를 제시하기 위해 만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든 직업별로 이렇게 등급을 나누어 여기저기 뿌려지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배우자를 고를 때 이런 스펙과 학력을 주로 볼 것으로 착각을 하곤 합니다. 그럼 100억 부자들은 어떤 사위나 며느리를 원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부자들은 자녀의 배우자의 조건에서 저런 직업과 스펙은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사위이든 며느리이든 인품이 가장 중요한 요소였고 그 다음이 자녀 배우자의 집안이었습니다. 또 자녀가 좋다면 배우자가 어떤 사람이든 상관없다는 응답도 상당히 많은 수준이었습니다. 구시대의 유물에 불과한 학벌은 그닥 중요한 요소가 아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길 원하고 한편으로는 부잣집에 장가를 가거나 시집을 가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 더 좋은 학벌과 더 좋은 직업, 더 좋은 외모를 갖추려고 노력합니다. 허나 가장 중요한 것은 인품이었습니다. 이상 더 나은 삶이었습니다.